베일에 쌓인 울산의 이모저모를 퍼즐을 단서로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꼼짝마 퍼즐을 맞추면 선물을 쏜다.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자세한 설명 화면으로 드립니다.
퍼즐을 뒤집으면 선물이 터지는 울산 팡팡! 퍼즐 속 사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퀴즈가 진행되는 3분 동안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힌 분께 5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정답을 놓친 분들 슬퍼하지 마세요. 아쉬운 오답이나 재치 넘치는 댓글을 달아준 분께는 승재 MC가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다 퍼주는 퀴즈 참여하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
3분 동안 무작위로 뒤집어 드리는 퍼즐 조각을 보며 그 속에 숨겨진 사진의 정체를 맞히는 울산 팡팡. 저희가 댓글창에 점선으로 퀴즈 시작과 끝을 표시해 드릴 건데요. 그 사이에 답을 맞춰주셔야만 정답으로 인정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더 많은 분께 당첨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한번 당첨되신 분은 다음 당첨 기회를 최소 4주 제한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재치있는 오답을 보내주신 분, 아깝게 정답을 놓치신 분 중에서도 방송이 끝나기 전에 선정해서 푸짐한 선물을 나눠드리니까요. 끝까지 함께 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박신영님, 안녕하세요. 승재 MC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여러분 많이 댓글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작진 안내에 잘 따라서 울산 팡팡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퍼즐 조각은 총 60개입니다. 퍼즐 조각 조금씩 뒤집어가며 사진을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잘 보고 사진의 정체가 무엇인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퍼즐 묶음 뒤집어주세요. 네, 이만큼 보여드리면 우리 울산 팡팡 참여하시는 분들 수준이 굉장히 높잖아요. 아실 거라 믿습니다. 어디일까요? 아니면 무엇일까요? 혹은 누구일까요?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워터밤 양갱님 바닥, 흑장미님 나무덱 이러셨는데 알겠습니다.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드릴게요. 다음 퍼즐 보여주세요. 자, 조금 더 열어드렸습니다. 네 조각 더 열어드렸고요. 과연 이렇게 되면은 맞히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호순네 폴폴님 찜질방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런 <laughs> 느낌도 나네요. 나무로 만든 찜질방 느낌도 나고. 최혜정님 그거 받아서 편백 찜질 이러셨어요. <laughs> 자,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까지 공개해 드렸습니다. 무엇일까요? 혹은 어디일까요? 혹은 누구일까요? 박은영님, ubc 뭐 얘기해 주셨는데 아니고요. <laughs> 그곳 아니고요. 동민이님 소방서 얘기해 주셨는데 소방서일까요? 119라는 글자가 보이긴 합니다. 다음 퍼즐 조각 한번 뒤집어 보죠. 뒤집어 주세요.
울산 팡팡 옆 칸에 있는 두 조각 더 뒤집어 드렸습니다. 자, 오늘 글자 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9글자입니다. 9글자 정답을 맞춰주셔야만 정답으로 인정해 드리고요. 전영미님, 지진 체험하는 곳 이러셨는데 정확하게 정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과연 오늘 정답 무엇일지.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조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네, 산 위치에 있는 이것 뒤집어 드렸습니다. 9글자고요. 어떤 곳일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과연 오늘 정답은 무엇일지. 자, 계속해서 퍼즐 뒤집어 드리겠습니다. 다음 퍼즐 조각 보여주세요. 자, 여기까지 열어드렸습니다. 저렇게 해맑게 뛰어노는 모습이 오늘 큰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어디일지. 찍지마님, 아이고 귀여워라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귀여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 이것도 힌트로 드리겠습니다. 9글자고요. 아, 어떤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 그곳을 뭐라고 하는지 한번 기억해 보시면 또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주세요. 자, 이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러분 9글자를 맞춰주셔야 해요. 많은 분이 추측을 열심히 해주고 계신데 글자 수 힌트는 이미 드렸고요. 9글자라고. 많은 분이 글자 수를 맞추지 못하고 계셔요. 벌써 포기하신 분, 찍지마님 한 분 포기하셨고요. <laughs> 아직 안 끝났습니다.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안선민님, 계속 배 타는 곳이라고 하는데 아니고요. 네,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정답자가 나오고 저희가 댓글창에 점선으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 이상 참여하실 수 없으니까 안내를 잘 따라주시고요. 오늘 사진의 정체, 오늘 정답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영유아를 위한 놀이 공간입니다. 실내 나무 놀이터의 모습이고요. 이 나무 놀이터가 있는 이곳, 오늘 정답은 바로 북구 중산동에 있는 세대공감 창의 놀이터였습니다. 북구 중산동에 있는 세대공감 창의 놀이터. 정답 맞히신 분 발표하기 전에 세대공감 창의 놀이터 어떤 곳인지 조금 살펴보고 올까요? 2월 28일 울산 팡팡 사진의 정체는 세대공감 창의 놀이터입니다. 이 공간은 아이들에게 문화, 예술, 놀이와 함께 다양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2015년에 만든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총 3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곳에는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작은 독서 공간이 있습니다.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아주 좋은 공간이죠. 그리고 이곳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그물 놀이터, 지하 1층부터 지상 1층까지 연결된 구조물인데요. 이렇게 화면으로 봐도 굉장히 커 보이죠? 그물을 활용해 만든 오르막 시설, 계단 구조물, 천장에 매달린 볼처럼 다양한 놀이기구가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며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이가 높고 복잡한 구조물을 이리저리 올라가야 해서 너무 어린 친구들은 입장이 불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또 100% 사전 예약을 해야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러면 영아들은 어디서 놀죠? 하고 궁금하신 분 계시죠? 오늘 울산 팡팡 사진 속 공간이기도 했는데요. 1층에 영유아를 위한 나무 놀이터가 마련돼 있습니다. 자연에서 온 재료인 나무를 활용해 감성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친환경 놀이 공간인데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어린 친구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다양한 장난감 덕분에 아이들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고요. 이 밖에도 상상력과 창의력을 길러주는 다양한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이 상시로 열리니까요. 자녀를 둔 가족분들은 시기별로 일정 잘 확인하셔서 꼭 한번 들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답자를 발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정경님 정답 맞춰주셨고요. 저희가 퀴즈 시작하고 가장 먼저 맞춤법까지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윤정경님 정말 축하드리고요. 잊지 마시고 UBC톡으로 꼭 연락 주셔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송 끝에 아깝게 정답 놓치신 분이나 굉장히 저희의 이목을 끄는 재치 있는 오답 <laughs> 보내주신 분 중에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